아직도 meme coin에 당하고 있나요? 날카로운 트레이더가 백 배 보석을 찾는 방법이 여기 있습니다. 대부분은 도박을 하고 있지만 돈을 버는 사람들은 그들은 Deck Screener 필터를 사용하여 열풍이 일기 전에 승자를 일찍 잡아냅니다. 그들이 그것을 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전바 Solana입니다. 매일 많은 meme coin이 생성되는 곳으로 초기 플레이를 찾기에 좋은 장소입니다. 전 둘째, 유동성 확인입니다. 일만 달러 이하의 것은 절대 건드리지 마세요. 낮은 유동성은 사기입니다. 일어날 준비가 되어 있는 셋째, 시가총액 필터입니다. 십만 달러 이하로 설정하세요. 이것은 이미 급등한 코인을 걸러내고 군중이 몰리기 전에 새로운 출시를 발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진짜 핵심은 모멘텀 필터입니다. 마지막 오 분 거래량을 최소 일만 달러로 설정하세요. 이것은 죽은 프로젝트를 제거하고 사람들이 활발히 거래하는 진정한 잠재력을 가진 코인만 남깁니다. 이것들은 상위 트레이더들이 사용하는 최소한의 필터일 뿐입니다. 이것들이 백 퍼센트 성공을 보장하지는 않지만 없으면 기본적으로 사기에 돈을 던지는 것과 같습니다. 아래의 meme coin guide를 댓글로 남기면 프로필터의 전체 분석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도박을 멈추고 smart money처럼 거래를 시작하세요. follow하고 저장하여 앞서 나가세요. 재정적 조언이 아닙니다.